잘해.
R A Can't pick nobody. 너가 바라. A Can't pick nobody. 너 공주병 환자 말기. 너가 바라던 공주님은 바로 나. 너도 공주는 마치 히나짱 여긴 힙합 프린세스처럼 부터하고 와니 반가워 설렘.
집에서만
히나짱 단발 타이트 갖고 싶어?
합니다.
불어터진 삼각김밥.
어, 어떡해. 장발인데 오늘?
아, 어쩌라고.
합니다.
불어터진 삼각김밥. 비음 섞인 먹이, 끈적하는 먹이, 칙칙한 먹이, 이번에도 그냥 먹이. 너 마치 히나짱의 스케치북. 에이 히나짱.
아, 귀여워.
히나짱의 스케치북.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어쩌라고 이런 느낌으로 그냥 타격감이 하나도 없었어요.
어... 힙합 프린세스에 지호라는 애가 있어? 그게 누구야? 귀여워. 넌 아무도 몰라. 생각을 좀 해봐. 음, 음. 똑같은 것 좀 그만해 제발. 코마키가 네 퍼스널 컬러. 분량이 일도 없어. 표정 풀어. 오늘 방송 처음 나가는데.
와.
표정 풀어. 오늘 방송 처음 나가는데. 툭 튀어나온 갑툭튀 맥이냐. 근데 오늘도 아무도 널 못 새기야.
아, 진짜 잘 들려.
통편집 잘 가지 바이. 오늘 마지막이잖아. 잘 가지 바이. 아무리 동체를 살펴도 통편집. 아무리 동체를 살펴도 통편집. 네가 날 까도 방송엔 나밖에. 넌 오히려 나락행. 지호는 실종 카메라밖에. 방송엔 나밖에. 넌 오히려 나락행. 지호는 실종 카메라밖에. 공주병과 통편집. Say what? 공주병과 통편집. Say what?
노리 야바이 김우도.
통편집. 너는 그냥 통편집. 이거 들고 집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
リズムキープがすごかった。
너무 예쁜데 언니?
와, 귀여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히나 언니 사이퍼 때 영상을 따라한 거 빼고는 기억에 남는 게 없던 것 같습니다.
적자팀도 너희 빼고는 통편집 당한 친구들도 많은데 웃기다라는 <laughs> 생각을 들었어요.
기선제압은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아서 좋았고.
도이 잘하네.
잘한다.
너 배틀 랩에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아는 것 같아.
딜리버리도 너무 좋고.
強烈だね。
ラップピカイチ。けどさ、踊ってない。
踊ってないね。
これパフォーマンスバトルでしょ。
確かに。
아, 근데 저 삼각김밥 진짜 레전드다. 진짜 지호랑 히나님이 멘탈을 잘 잡으시고 하신다면 진짜.
약간 재밌는 무대를 저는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 완전 완전 킹받게 할 수 있고 킹히나입니다. 진짜 잘해요. 킹받게 할 수 있습니다.
민지호! 히나 언니!
지우 화이팅!
게르나.
어, 채연 언니!
채연 언니! 오늘도 너무 예뻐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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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언니, 어디 봐도 예쁜 인형. 예쁘고 키도 크지 누가 봐도 인정. 이쁜 비주얼 모였네 여기에 다 인형이라 해. 내가 갖고 놀아줄게 잘.
뭐지? 인형이라고 표현해줘서 어, 저는 감사했어요.
인형이라 해. 내가 갖고 놀아줄게 잘. 굳이 말을 안 해요. 아티스트 보호 깊은 애들 대표해서 내가 한번 불어버려. 맞다, 팀에서 메인 댄서로 래퍼였대요.
에? 이 정도도 메인이 가능해요?
나도 하겠다.
한 번 데뷔하셨는데 사람들은 기억할까 랩 토타키 노래 못해서 랩한 걸까? 언니 데뷔했으면서 여기 왜 또 나올까? 아, 근데 데뷔는 데뷔니까. 아, 좋겠다. 아, 좋겠다.
와, 얄미워.
킹히나입니다.
예상을 했었습니다.
아, 좋겠다.
진심?
예쁘기만 한 인형이 키우는 고양이 집에 보내줄게 불러 어디야 고양이 say meow meow meow. All you do is say meow meow meow. 아이고 착해라. 예쁘기만 한 인형이 키우는 고양이 집에 보내줄게 불러 어디야 고양이 say meow meow meow. All you do is say meow meow meow.
아, 고양이 알레르기 진짜 심한데. 아, 누구야 짜증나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디 올라가 있는 거야?
방어인가 보다, 방어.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단상에 올라가면 좀 당황하지 않을까.
놀랐던 것 같아요.
Let's go!
그 고양이는 놀아매고 집 찾으러 네가 되고 와서 바보같이 부려 애교 주는 많이 줄게 열 배로 데뷔까지 모르겠네. 기대하지 많이 운명을 씹다버릴 건 랩해봤자 고양이 울음소리 시끄럽지 또 시끄럽지 또.
But to me, but to me.
혹시 개냥이가 꿈인 거지? 뼈다귀 대신 물려 펜을 넌 시급해 바른 교정이 어설픈 별명 말고 네가 지어줄게 귀엽지 고양이 양을 빼고 나를 넣어줄까 본 모습은 도라이. 도라이.
엄청 큰 임팩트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관객분들이 봤을 때는 저희가 또 재밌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서 어, 저희가 뭐 이기겠지라는 생각?
뭐야, 지원이 뭐지?
지원 이겨랐어.
えー、めっちゃいいバトルじゃん。
うん、同じ温度感だったね。